사 주차. 사 주차 시작합니다. Acteur, actrice. Boulangère, chanteur, chanteuse, cuisinier, cuisiniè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 결국 요놈의 립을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입큰의 셀피 블러 틴트. 어, 제가 원래 쓰던 게 사 호 빈티지였는데 빈티지만 단종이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어이가 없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쓰면 왜 다 단종되는 기분이지? 그리고 이 립 자체가 단종이 되면 그냥 그러려니 할 텐데 빈티지만 단종이 되었어요. 지금 최근에 구매한 립들도 다 마음에는 들거든요. 그래서 종종 바르는데 아, 이것만큼 그냥 쓱싹쓱싹 바를 립이 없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말했어요. 다른 컬러는 사기 싫어서 다른 립을 산다고. 근데 결국에는 다른 컬러를 샀고요. 어, 다른 컬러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다 사고 싶은 마음까지 좀 들었어요. 오, 이 색깔도 예쁘다. 이게 일 호고요. 약간 좀 진하죠? 일 호가? 진한 레드 계열인데 그냥 막 쨍한 그런 레드가 아니라 색 설명을 못하겠어. 그리고 이거 삼 호는 소프트라는 컬러고요. 삼 호. 이거 삼 호. 아이고, 삼 호, 삼 호, 일 호입니다. 빈티지가 어디 있나? 빈티지랑 한번. 빈티지 쓰던 게 어찌됐든 간에 <laughs> 이거 두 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좀 더 연한 거 먼저 발라볼게요. 빈티지. 아니요, 빈티지. 빈티지. 빈티지 무색가 돼버려서 삼 호 소프트. 소프트, 소프트. 아, 왠지, 왠지 저는 이 소프트가 더 마음에 들 것 같은 기분이 들기는 하는데 음. 어, 이거 조금 빈티지랑 비슷하다. 비슷한데 역시나 빈티지가 나는 더 마음에 들어. 근데 마음에 들어요. 이, 이 립의 가장 장점은 뭐 컬러도 컬러인데 진짜 발림성이 너무 좋고 입술이 편하네요. 그냥 슥슥슥 바르고 나가도 입술 막 트거나 뭐 이런 걱정도 없고 저는 딱히 이거 쓸 때 뭐 요플레? 뭐 이런 것도 없었고 요게 빈티지, 아, 요게 소프트입니다.
지웠어요, 지웠어요. 이거를 그대로 바르면은 리무버가 남아있어가지고. 어? 아, 음흠. 저는 우선 한 번 발랐는데 훨씬 진해요. 훨씬 진하고 좀 발라야겠다. 음, 이것도 진짜 예쁘다. 아, 이거 근데 컬러가 카메라에 잘 안 잡혀요. 와, 이거 진짜 다른데 좀. 그래서 데일리로 바르기에는 빈티지랑 비슷한 컬러가 이 소프트 같고요. 이 호, 제가 안 산 이 호도 소프트 색깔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소프트 그리고 파피. 파피 이 색깔은 좀 더 진한 레드 계열을 더 원하시는 분들께, 이게 아예 레드는 아닌데 음, 좀 더 진한 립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요거를 추천드려요. 와, 이쁘다. 그리고 이거는 거의 없습니다. 착색 진짜 없습니다. 아예. 저는 또 착색을 없는, 저 밥 먹으면 사라지는 립을 좋아하거든요. 착색 없는. 별로 막 그렇게 여러 번 지웠다가 한 것도 아니기는 하지만 진짜 립 두 가지 정도 바르고 지우면은 입술이 엄청 건조하고 아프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 짠! 앞머리까지 쑥 빼고 이렇게 하면은 헤어 완성. 어, 이번에 파운데이션 바꾼 거 저번 주에 나갔을 텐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지금. 처음에 바르고 나간 날 남자친구도 바로 그런 거 진짜 잘 모르거든요. 근데 바로 뭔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왜냐면 얼굴에서 광이 나니까 <laughs> 바로 알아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도 그 광이 너무 좋았는데 첫날이어가지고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이게 그 얼굴에 <laughs> 번들번들 하는데 그게 예쁘게, 되게 예쁘게 번들거리는데 그것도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제 기준에서. 그래가지고 오늘은 첫날에가 막 번들거리니까 조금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블러셔를 조금 발라줬더니 좀 그 광이 많이 사라지고 이런 이마 쪽이랑 이런 쪽으로만 번들거려서 훨씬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우선 옷을 좀 갈아입고 올게요. 옷까지 입고 출근 준비를 끝냈습니다. 오랜만에 이 가방 메고 월요일 출근하고 올게요. 오늘은 산타마리아 노벨라 엔젤 디 피렌체 뿌릴게요.
와, 엄청 더러웠는데 진짜 깨끗해졌네? 커피가 다 식었어요. 두 시간 전에 사왔는데 오늘 택배 그거 하느라고. 어, 머리. 오늘의 빵은 블루베리, 블루베리 어쩌고 하는 빵 사왔어요. 음, 맛있어. 페스츄리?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윤다담? 윤다담 베이커리. 이게 다담 베이커리인가? 거기에 있어요. 그 남부대, 남부대에 있어요. 남부대. 아, 머리카락. 내 소중한 머리카락. 이 노래를 다 가도록 지켜줄래. 띠띠띠띠띠. Let it go. 음. 근데 제가 빵을 한 개만 사오긴 했는데 보통 그 빵, 빵 포장지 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담아주셨지? 그 뒤에 있는 화분을 제가 여기 사무실 올 때 화분을 세 개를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얘 하나 남았어요. 이거는 진짜 인정. 제가 진짜 관리를 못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 화, 여기 사무실이 햇빛이 일도 안 들어와서 얘네들이 자라기에 너무 어려운 환경인 것 같아요. 나의 잘못 한 구십에 햇빛이 없다 십 정도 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안에 블루베리도 되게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내일 오랜만에 친구 집에 놀러 가는데 도인의 집에. 오늘이 오월 삼일이에요. 그러면 내일이 오월 사일? 내일 놀러 가는데 어린이날 전날이잖아요. 어린이날 이런 거 한 번도 챙겨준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오월 오일 딱 그 전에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제가 도희 선물을 샀어요. 근데 애기들 장난감 선물을 한 번도 이렇게 막 골라본 적이 없어가지고 도희 엄마한테 도희가 요즘에 갖고 싶었던 거 있냐고 막 물어봐가지고 샀거든요. 아, 지금 경비실에 와 있는데 궁금해요. 저도 빨리 열어보고 싶어요. 애기들, 애기들 장난감이 진짜 비싸서 엄마 아빠가 사주기에 갖고 싶다고 하는 거 다 사주기엔 진짜 부담이 되잖아요. 그리고 장난감 같은 것도 후기를 막 읽어보니까 애들이 그거를 뭐 일 년, 이 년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딱 진짜 그 사줬을 때 그 잠깐 한 달도 안 가지고 놀 수도 있겠죠. 진짜 잠깐 가지고 놀다가 버리거나 실증내니까 장난감을 이제 다 사주기에 너무 돈이 아까운 거지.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일, 이만 원이라고 해도 되게 아까운데 제가 사려고 보니까 되게 인기 많고 어린이들 막 유튜브에 올라가고 막 되게 인기 많은 장난감들은 삼만 원, 싸야 삼만 원, 막 오만 원 이렇게 가더라고요.
제가 친구들 퇴근하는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데리러 와주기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 장난감도 있고 오늘 또 비가 와요. 비가 와가지고 이 장난감이 생각보다 커서 어떻게 들고 가기가 그래서 도인의 엄마가 퇴근길에 저희 집에 잠깐 들려서 저를 태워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 지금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소개팅 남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받아보려고요. 여보세요?
우리 이모 기억나 안 나?
기억나.
기억나? 뭔지 알아?
색깔은
치과놀이. 이거 애기들은 못하겠다. 짜잔! 의사 선생님인가? 하마야, 어디가 아파?
음,
응, 하마 초콜릿 먹어서 이, 여기 이가 아야 돼.
음, 벌레.
응, 여기 벌레. 양치질 안 해서 벌레가 엄청 많네. 선생님 봐주세요.
음,
이거 뽑아주자. 아야, 아야. 음,
음, 됐다.
됐다. 물.
뽀글빼, 뽀글뽀글빼, 뽀글뽀글빼.
어푸, 어푸. 배. 도야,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응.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돼?
근데, 배 아파.
배 아파?
어.
근데 아이스크림 너무 똑같이 생겼다, 맞지?
응.
그럼 나 먹을 것 같아, 이따가.
배 아파.
배 아파?
어, 버영갈지도 있다. 둘 다 꼭 맞을 수 있다.
그래? 그러면 안 먹어야겠네?
어. 어, 그럼 돌 집에 못 가.
못 가?
응.
알겠어, 알겠어. 도희 집에 놀러 못 와?
응.
그럼 이모 안 먹을게.
응.
알았지? 도희야, 근데 이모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 만들어줘.
어, 내가 좀 멋지게 만들어줄게.
그래? 그럼 이모 진짜로 먹을 수도 있어. 너무 맛있으면.
배 아파.
<laughs>
그럼 도희집에 주다 말아야 돼.
아, 그러면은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면 어떡해? 이모가 못 참을 만큼?
그럼 도희 집에 못 가.
아이고, 야무지네.
이렇게.
이름이 뭐야?
도대체 언제까지 넣어놓고 살 거야?
아, 미치겠네.
죽을 때까지지. <laughs>
호랑이.
호랑이. 안 돼, 너 위험해.
나도.
맛있다. 이모 줄래?
음, 배불러.
이모 두 개 줬어? 이모 잘 쓸게.
음.
됐나봐.
매워, 매워.
이걸 뺀다고 뺐는데도 많네.
매워요.
엄마 벌써 깜깜해져서 못 살겠어.
음.
고양이?
응.
우리 어, 헛것 들었어 지금 배고파가지고.
예뻐.
이모 예뻐?
응. 머리 예쁘다.
아, 씁쓸해?
머리 예뻐?
매워. 어?
고마워. 보이도 머리 예뻐.
어.
누가 이렇게 예뻐졌어?
콧물 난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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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우와.
와, 이게
어, 맞네.
사만 원어치야, 사만 원어치.
국물이야?
사만 원?
응.
우와, 이건 뭐야?
헐,
이것도
어,
되게 조그마네?
시킨 거야?
새우튀김, 어, 새우튀김.
어, 잘했어. 음, 음,
일도 안 매운데? 그치?
음. 음. 우리 자리 뺏고 싶다.
너무 행복하다.
소스 여기 좀 더 넣어.
음, 맛있다.
맛있는데? 음. 아니, 미리 볶아줘서 오니까 좋다.
아, 겹치고 맞잖아. 응.
음, 그니까. 원래 이거 먹고 볶아야 되잖아.
응.
음, 그거 기다려야 되잖아. 흐름 끊긴다고.
어, 여러분, 제 일상의 행복인 히비스커스고 석류즙이고 아무것도 마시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제가 또 매실에 푹 빠져 있습니다. 혹시 매실로 안 되는 거 아니죠? 오늘은 어린이날이어가지고 또 쉬는 날인데 아, 너무 맛있는데 시원하고. 오늘 나가서 남자친구랑 장도 보고 조금 놀고 그럴 건데 저의 필수템 아이패드 챙기고 그다음에 이거는 진짜 의미 없이 가져가요. 근데 가끔씩, 가끔씩 가져가면 볼 때가 있거든요. 안 볼 때가 더 많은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가져가요. 오늘도 어제랑 똑같은 거 요거 입었는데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이거 쓰고 가겠습니다. 다이소 들렸다가 카페에서 크로플이랑 젤라또랑 사서 집으로 갈 거예요.
In the same direction.
Watch out. 여기까지.
어, half first?
Half first. We should have bought some gloves. Really, because they need space to grow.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니, I think we need to, you know,
다 잘하는 게 아니야.
space 필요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너무 늦잠을 자버렸어요. 공부도 아예 안 했고 평소 같았으면 잘했으면 일어나서 씻고 어, 뭐지 공부도 하고 뭐 조금 청소도 하고 이렇게 딱 밥 먹을 시간 그 정도가 된 거죠. 엄청 오래 잔 거예요. 근데 어제 늦게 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잠이 쏟아져가지고 사실 일어났는데 중간중간 이제 제가 그냥 포기를 하고 자꾸 자버린 거죠. 동생이 어제 술을 마셔가지고 해장하고 싶다고 짬뽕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 먹고 출근하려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짜장면 시켰거든요. 옷도 갈아입고 출근 준비 좀 하고 올게요. 와, 짜장 양념 진짜 많다. 음.
맞나?
음.
음.
너는 왜 다이어트 한다면서 술은 안 끊어? 술 먹으면 해장한다고 또 짬뽕 먹고.
어, 나 왜 여기로 타지? 어, 정신이. 어, 너무 생각 없이. 어? 바나나 냄새. 아, 어제 바나나 여기다 놓고 잊어버렸는데 바나나 냄새 엄청 심하게 나요. 저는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제 친구도 이번에 담이 와가지고 목이랑 이 어깨랑 이렇게 어깨 갈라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그거 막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나이가 먹어서 <laughs> 그런가 갑자기 또 이런 막 근육통이나 이런 통증에 대해서 저희가 친구들끼리 얘기해 본 적이 없거든요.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건지. 그래서 제가 폼롤러 사라고 추천해줬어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진짜 많은 사람들이 다 폼롤러 사라 그래가지고 바로 폼롤러 샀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의 메뉴는 쭈꾸미예요. 쭈삼 쭈삼. 삼겹살이랑 쭈꾸미랑, 아, 마요네즈 있나? 아, 마요네즈 있다. 이렇게 쭈삼에 밥 먹어보겠습니다.
상추가 좀 맛있다. 여기 삼겹살이 약간 쫀득쫀득한 그 비계 아세요? 그런 맛이에요. 맛있다. 음. 이거 한동안 생각 안 나다가 음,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친구 집에서 먹었잖아요. 그 이후로 계속 또 땡기는 거죠? 이런 고기는 두루치기 해먹어도 되게 맛있는데. 음. 음. 음.
파데가 좋기는 좋은데 겁나 반딱반딱 거려가지고 오늘 바르는 거 이거는 에스프아이 오렌지 그루브입니다. 살짝 오늘 늦어가지고 편집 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제가 원래 밤 편집 스타일이거든요. 밤에 좀 집중이 더 잘 되는? 아, 요즘에 밤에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낮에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와, 나 마스크도 사야 되는구나. 마스크가 없네. 아, 오늘 근데 날씨가 너무 꾸리꾸리해서 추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추우려나? 어, 화장하고 출근하실 때 마스크 끼시면은 이제 묻잖아요. 그러면은 그 마스크를 며칠 쓰시나요? <laughs> 그거 갑자기 궁금해요. 밖에서 막 하루 종일 마스크 끼고 일해야 하시는 분들은 좀 뭐 하루, 하루에 하나씩 쓰셔야 될 수도 있겠지만 약간 사무실 가면 벗고 있거나 이렇게 잠깐 잠깐 마스크 쓰시는 분들은 마스크 어떻게 얼-, 며칠에 한 번씩 가시는지 궁금해요. 저는 이제 화장 안 하는 날에 쓴 거는 그래도 며칠 쓰, 며칠씩 쓰거든요. 근데 화장한 거는 막 묻어있으면은 다시 좀 쓰기 싫더라고요. 그냥 괜히 내 화장인데. <laughs> 근데 너무 아까워서. 가자. 아, 하루에 하나씩 쓰면 마스크 값이 또 한 달이면 얼마예요? 진짜. 지구의 쓰레기에도 어마어마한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마스크. 이러나 저러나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 지구 환경도 살고. 어, 오늘 또 어깨가 살짝. 여름에는 또 에코백이 짱이잖아요. 작년 여름에 이거 작년 여름에 사가지고 들고 다녔던 건데 이것도 다시 꺼내고. 저는 이제 금요일 출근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되게 춥고 황사도 엄청 심하고 바람도 되게 되게 많이 분대요. 그래서 최대한 밖에 있는 시간을 줄이고 얼른 일하고 오겠습니다. 어버이날 coming soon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동생이 현금을 찾아, 찾아줬어요.